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다채로운 체육활동을 더욱 쉽게, 더욱 신나게 알아보는 365 플러스 체육온 활동 시간입니다. 도움 주실 이진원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육교사 이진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체육활동을 배워볼까요?
막간을 이용해서 공을 가지고 놀고 싶다. 그리고 친구와 단둘이서 있는데 이 배구를 즐기고 싶다. 그럴 때 강력 추천하는 활동 바로 일대일 코트 플레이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일대일 코트 플레이 게임은 1대1로 배구 경기를 즐길 수 있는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배구 변형 활동입니다.
오, 1대1로도 배구를 즐길 수 있나요?
네, 적은 인원으로도 틈새 시간을 이용해 즐길 수 있고 활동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인데요. 순발력은 물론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때 필요한 세밀함과 정확성을 기르는 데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오, 재미는 물론 장점까지도 이렇게 많은 아주 좋은 활동이네요. 그렇다면 일대일 코트 플레이를 위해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요?
공을 이용한 운동이기 때문에 체육관 또는 운동장처럼 넓은 공간이 필요하고요. 준비물로는 배구공 혹은 배구공이 아니더라도 배구공을 대신할 수 있는 축구공이나 피구공, 그리고 배구 또는 배드민턴 네트를 준비해 주세요. 상황에 따라 접시콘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습니다. 장소와 준비물이 모두 준비되셨다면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풀기 운동을 준비해 주세요. 찰나에 방향을 바꾸는 동작도 많고 자칫 잘못하면 공에 손가락이 꺾여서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깨, 손가락, 손목, 발목 등의 관절을 충분히 잘 풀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 경기 중 네트를 넘어가게 되면 상대방과 충돌이 일어나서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면서 활동에 임해주세요.
그럼 이제 활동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네, 일대일 코트 플레이는 말 그대로 코트 위에서 1대1로 배구 경기를 즐기는 것인데요. 먼저 경기장을 세팅하고 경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 세팅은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한데요. 배구 네트 또는 배드민턴 네트가 먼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배구 경기를 보면 네트 말고도 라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죠?
네, 맞습니다. 일대일 코트 플레이도 라인이 필요한데요. 체육관에서 경기를 한다면 바닥에 표시되어 있는 선을 활용해도 좋고, 선이 없다면 접시콘이나 테이프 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경기장의 크기는 네트를 센터 라인으로 잡고 사이드 라인은 3걸음, 엔드 라인은 6걸음 길이로 그리면 세팅은 끝이 납니다.
그러면 경기장 세팅이 다 끝났으니까 본격적인 활동 방법이 궁금합니다.
네, 일대일 코트 플레이는 개인전과 단체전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 가능한데요. 먼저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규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배구는 네트에 닿게 될 경우 네트 터치 파울로 상대방 득점으로 인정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5점을 먼저 획득한 쪽이 승리하게 됩니다.
오, 선생님, 근데 처음에는 배구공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규칙도 지키는 게 좀 친구들한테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그럴 때는 소프트 발리볼이나 탱탱볼처럼 비교적 말랑말랑한 공을 이용하면 난이도를 낮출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먼저 개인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경기 시작 전 네트를 사이에 두고 마주서서 인사를 합니다. 경기는 서브로 시작되며 엔드라인 뒤로 이동해서 밑에서 공을 던져주면서 서브라고 외치며 경기를 시작합니다. 서비스 라인에서 서비스를 시작으로 해서 공을 머리 위 또는 아래로 공을 패스해서 상대편 코트로 보냅니다. 이때 한 번의 터치로 공을 보내야 하는데 바운드를 1회 허용하는 것도 가능하고 바운드 없이 바로 공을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내가 보낸 공이 라인 바깥에 떨어지면 실점, 내가 보낸 공을 상대방이 받지 못하게 되면 득점입니다.
네, 여기까지 일대일 코트 플레이 개인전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친구와 함께하는 팀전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해요.
네, 2대2 코트 플레이의 경기 방법은 1대1 코트 플레이 방법과 대부분 동일한데요. 팀전과 개인전의 차이점은 첫째, 배구의 방어 동작인 블로킹 동작이 가능하다는 점. 둘째, 팀원 모두를 거쳐서 두 번의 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두 번의 터치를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처럼 2대2 코트 플레이는 블로킹 허용 규칙과 팀원 모두를 거쳐야 한다는 규칙으로 인해서 팀원 간의 호흡과 두뇌 플레이가 요구되기 때문에 더욱 박진감 넘치는 활동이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실제 활동 영상을 쭉 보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영상 함께 보시죠.
개인전, 팀전 코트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선생님, 코트 플레이를 조금 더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꿀팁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팀플 모드라는 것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팀플 모드에서는 같은 팀원과 최대한 많은 패스를 주고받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앞서 배웠던 방식처럼 경쟁형 활동이 아니라 같은 팀과 1대1로 많은 패스를 주고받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 협력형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A팀과 B팀이 경기를 한다고 했을 때 A팀이 패스를 주고받은 횟수가 5회, B팀이 패스를 주고받은 횟수가 7회라고 한다면 B팀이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친구와 막간을 이용하여 박진감 넘치는 배구 경기를 할 수 있는 1대1 그리고 2대2 코트 플레이 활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일대일 코트 플레이는 틈새 시간을 이용해서 즐길 수 있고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쉽게 도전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알아두면 쓸모있고 신나는 체육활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